그날 우리는 각자의 주장만을 외치며 움켜쥔 주먹을 뻗었습니다. 이제 두 손을 마주잡고 새로운 희망을 담습니다. 그날 우리는 각자의 이익만을 향하여 서로 다른 방향으로 달렸습니다. 이제 같은 방향으로 함께 걸으며 새로운 세계로 나아갑니다. 그날 우리는 각자의 생존만을 위하여 서로를 밀어냈습니다. 이제 두 어깨를 따뜻하게 감싸 안으며 새로운 미래를 열어갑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우리가 되고 오늘의 약속이 모여 내일을 이룹니다. 한 걸음씩 양보하고 나보다 우리를 먼저 생각한 노사의 화합과 상생, 더 큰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우리 모두의 미래를 여는 약속입니다. 구십 년대 후반 파업과 투쟁으로 몸살을 앓았던 대립적 노사. 하지만 노사가 서로를 신뢰하고 함께 기업을 키워나가겠다는 한마음을 갖게 된 이후 위기를 극복하고 세계 속의 기업으로 성장해가고 있다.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노사가 함께 사회에 공헌하는 화합과 나눔의 노사로 거듭나고 있다. 이렇게 각자의 이해와 주장이 먼저였던 노사 관계는 이제 함께 위기를 극복하고 상생하기 위한 노사 화합으로 새롭게 진화하고 있으며 협력 범위와 규모 역시 확대되고 있다. 이천칠 년 칠백사십구 건에 불과하던 노사 양측의 협력 선언이 이천십이 년 사천육백이십사 건으로 육 점 이 배 이상 증가하는 놀라운 성과를 보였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글로벌 경제 위기를 넘어 세계 거대 시장과의 자유무역 협정을 체결, 이천구 년 이후 사 년 연속 이백오십억 달러 이상 무역 흑자 달성, 오이시디 국가 중 매년 경제성장률 오 위권을 유지하는 국가로 제이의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천십 년 지이십 정상회의 개최 및 의장국 수행, 이천십이 년 핵안보 정상회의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면서 세계의 주역으로 당당히 도약하게 되었다. 이천십이 년 팔월과 구월 에스앤피 등 세계 삼 대 국제신용평가사들이 일제히 대한민국의 국가신용등급을 A에서 A 플러스로 한 단계씩 상향 조정하면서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하였다. 세계로 나아가는 대한민국. 노사가 함께 만들어온 화합과 상생협력이 이룬 쾌거였다.
고용 없는 성장이 아니라 일자리가 늘어나는 성장이 되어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보살피는 따뜻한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공생발전입니다. 공생발전은 정부의 힘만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정부와 시장, 정치권과 시민사회, 기업과 근로자가 모두 힘을 합쳐 함께 해나가야 합니다.
이천십 년에 도입된 근로시간 면제 제도 및 복수노조 제도 등 노사관계 선진화 제도는 빠른 속도로 현장에 안착되었고, 이러한 선진 노사 문화를 바탕으로 이제 우리 노사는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동반자로 진화하고 있다. 기업과 근로자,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살아가기 위한 상생의 법칙 노사화합, 사회적 책임 실천을 통한 양보와 배려 문화 확산. 오늘 우리의 이 화합과 나눔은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으로 선진 일류 국가로 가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이다.